자, 네, 여기 있는 내용 한번 실습해 볼게요. 자, 이전 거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자, 여기 있는 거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따라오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 있는 내용이랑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C0에서 C2, C3, 4까지 하고 5로 갔다면 여기는 C0에서 C1 하고 C2, C3 하고 C4까지 하고 여기서 이제 bug fix 4로 만들고 그 다음에 C5로 갔죠. 그래서 약간 다르니까 복습한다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최초의 commit을 main 쪽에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C1에서 바로 했군요. 자, C1에서 바로 했으니까 그냥 새로 고침하시고 여기서 바로 bug fix 만들고 갈게요. 자, branch 만들고 갈게요. Git branch bug fix. 네, 그 다음에 git branch bug fix 2 까지 만들고, 자, 여기 이렇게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자, main에서 commit을 두 개 올렸죠. 네, 근데 뭐 이게 선택인데 얘를 먼저 하셔도 되고요. 자, 근데 일단 main부터 먼저 분기를 시켜볼게요. 자, 지금 현재 내가 위치하고 내가 main이기 때문에 commit을 C 순서대로 가볼게요. C 지금 현재 0에서 1까지 왔으니까 C 0, 1, 2 여기로 갈게요. 그냥. 자, 그러면 git commit 하시면 두 번 하시면 되겠죠. 2, 3까지. 네, 3까지 main을 오고, 자, 이 다음에 자, 4를 먼저 만들었죠. 그러면 bug fix 4부터 만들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git branch, 근데 branch하고 뭐 체크아웃 할 거니까 그냥 checkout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하고 bug fix 4를 여기서 만들고 switching을 먼저 할게요. 그 다음에 commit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C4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자, 네, bug fix 3를 가려면 저기서 만들고 갔어야 되는데, 자, 이럴 때는 자, 리셋을 통해서 좀 포인터 이동시킬게요. 자, 아유, 네, 요거는 이 branch를 이동시킨 거고, 네, 이렇게 가고, 자, 지금 현재 제 위치를 좀 바꿔볼게요. 자, 그냥 저기 리셋을 명령어를 쓰셔도 되는데 그냥 요 branch로 이동을 하면 자동으로 가니까 그냥 여기로 이동시킬게요. 자, git 네, branch bug fix로 가봅시다. 자, 이렇게 가면 checkout이죠. Git checkout bug fix 이렇게 가봅시다. 자, 그럼 일로 가니까 여기서 분기시켜도 돼요. 자, 근데 제가 아까 하려던 거는 내 포인터 위치를 바꾸기 위해서 한 건데, 리셋이라는 애는 이렇게 그쪽으로 되돌아가기 위해서 말 그대로 리셋, 그러니까 그쪽에서 시작하겠다 이런 뜻으로 가는 거고, head하고 이게 띄우고 요 꺾쇠 했던 거는 내 현재 위치에서 한 칸 뒤로 가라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C4는 commit history에 맞춰서 특정 commit history로 이동하라 이런 뜻이고, 그래서 요거는 리셋이란 건데 어떤 특정 시점으로 내가 바꿔서 이동하고 싶을 때, head 포인트를 좀 바꾸고 싶을 때 씁니다. 그래서 이건 나중에 이제 저희가 좀 쓸 일이 있으면 그때 한번 더 다뤄드리고, 자, 지금 현재는 그냥 branch 이동으로 제 위치를 바꿔봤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쓰는 C1, C0, 뭐 C0, C1, C2는 해당 commit의 이름이에요. 이름. 그러니까 history hash ID처럼 얘가 C1이라고 C2라고 이렇게 hash ID처럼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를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bug fix로 와서 여기서 체크아웃하고, branch 만들고 체크아웃 할 거니까 마이너스 B하고 bug fix 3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commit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C5가 생기겠죠. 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셨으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해결하셨으면 되고, 뭐 bug fix를 여기서 미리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글로 와서 분기시켰어도 되고, 아무튼 commit 순서까지 맞춰서 한번 이렇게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됐습니다, 여러분.